<clears throat> 62번은 X, 좀 지저분해요. 62번 X 지저분하고요. 65번 지저분하고 63번 보겠습니다. 요게 시험에 잘 나온단 말이야. 63번. 자, 지금 점심시간에 식당에 160명이 줄이 서 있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너희들 점심시간에 이제 밥, 여기 밥 주는데, 여기 이제 배식구 이렇게 밥 주는 데지. 그래서 학생들이 한 명, 두 명, 세 명 쭉 해서 160명이 이게 줄을 서고 있단 말이야. 이런 문제 앞에서 한번 했었지. 어? 160명이 줄을 섰는데 매분 15명씩 늘어나. 1분에 15명이 늘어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밥을 이렇게 타러 갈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뒤에서 1분에 15명씩, 1분에 15명씩 새로 생긴단 말이야. 1분에 15명씩 새로 생기는 거지. 이 앞에 줄은, 앞에는 계속 이제 타고 나가고 타고 나가고 하는 건데 1분에 15명씩 새로운 줄을 선다. 배식구는 한 곳이 40분 만에 줄 서 있는 학생이 없어진다. 아, 배식구는 한 곳이고, 아, 지금 한 곳이야. 40분이면 다 없어진다. 그러니까 40분이면 다 없어진다. 그러면 1번, 이 배식구에서 1분 동안 배식할 수 있는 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1분 동안 배식할 수 있는 학생 수를 구하라. 그럼 보세요. 자, 40분 만에 학생이 다 없어진다고 했잖아. 그러면 일단 160명은 배식 다 가야 되겠지. 여기에 더하기 1분에 15명이면 40분이면 몇 명이야? 40분이면. 1분에 15명이니까 40분이면 15 곱하기 40이잖아. 그러면 0, 0, 여기가 0, 6, 600명이냐? 600이죠? 600명. 1분에 15명이면 40분이면 600명 처리하는 거지. 그래서 자, 지금 1분에 할 수 있는 배식수기 때문에 그러니까 160명 다 나가고 40분 동안 600명 또 늘어나니까 600명까지 얘를 처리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런데 이 배식구에서는 그러니까 1분에 배식할 수 있는 학생 수를 구하라. 여기서 그걸 X명이라고 해. X명. 그럼 40분 만에 다 처리가 됐으니까 이 배식구에서는 40X를 처리할 수 있는 거지. 얘랑 얘가 똑같아야 되겠죠. 다시 한번. 자, 1분 동안 X명을 한다고 해. 1분 동안 X명이야. 그럼 40분에는 40X잖아, 지금. 그런데 160명 있다니까? 그리고 1분에 15명씩 늘어나니까 40분에는 600명이 추가되니까 160 더하기 600명을 40X가 똑같아야 되는 거지. 됐어요? 다시 한번. 자, 160명 원래 있던 거고 15분 동안에 1분에 15명이니까 40분이면 뒤에 600명이 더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160명 너 다 쳐 드세요. 그 다음에 600명까지 쳐 드세요니까 총 760명을 처리해야 돼. 그런데 1분에 배식할 수 있는 학생 수를 X명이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40분 만에 다 처리한다는 말은 40 곱하기 X, 그러니까 1분에 X명이니까 40분은 40X지. 얘가 760이 돼야 되는 거지. 얘가 40X가 돼야 돼요. 여기서 X가 19명입니다. 그 1분 동안 19명을 배식한다 이 말이지. 한 곳이 있으면. 그래서 1번 답은 19명이에요. 이해했냐? 됐지? 이거는 얼마든지 여기 사람 수, 이거 여기 지금 1번 답이 19 외워봤자 아무 필요 없어. 푸는 방법 알아야 돼. 왜냐하면 여기서 숫자 바꿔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160명, 12, 뭐 15, 1분에 뭐 20분 이렇게 숫자 바꿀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과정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1분에 배식할 수 있는 학생 수가 X명이야. 그럼 40분 동안에 다 없어지니까 40X명을 하는 거야. 그 숫자는 160명에다가 1분에 15명 늘어나니까 40분에는 600명 추가한 760명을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9명이 됩니다. 자, 2번. 2번은 10분 이내에 줄이 서 있는 학생이 없어야 돼. 그럼 배식구가 몇 곳 이상 있어야 되냐? 그럼 배식구가 X군데가 있다고 해보자고. 배식구가 X군데가 있어요. 그러면 자, 10분 이내에 끝나야 돼. 그러면 배식구가 X개 있으면 아까 1분에 1분에 19명 처리한다고 했죠. 1분에 한 곳 배식구에서 한 곳에서 1분 동안 19명 처리한단 말이지. 한 곳에서. 그러면 X곳이라고 해. 이 X곳에서 처리할 수 있는 숫자는 자, 1분에 19명이면 10분이면 몇 명이에요? 10분이면 190명을 처리하는 거지. 됐냐? 다시 한번. 한 곳에서 지금 한 곳에서 1분에 19명 처리하잖아. 그럼 10분이면 190명을 처리해. 한 곳에서. 그럼 X곳이면 몇 명 처리해? 190 곱하기 X명을 처리하는 거지, 이렇게. 맞죠? 다시 한번. 한 곳에서 19명 처리한다고 했어. 1분에. 그럼 10분이면 190명 처리하는 거야. 한 곳에서. 근데 X곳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X가 3이라고 해봐. 그럼 세 곳이면 여기에 3을 곱하고 네 곳이면 4를 곱할 거 아니야. X곳이면 190X지 이게. 자, 그런데 지금 원래 160명은 무조건 있는 거죠. 그죠? 160명이 있고 여기에 더하기 10분이면 아까 1분에 15명씩 늘어난다고 했으니까 10분이면 몇 명 늘어나? 그럼 150명이 늘어나는 거지. 그럼 여기에 150을 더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 숫자가 많아야 되냐? 이 숫자가 많으면 배식을 못하지. 얘가 더 많아야 되겠지, 이렇게. 이 숫자가 많아지면 배식구가 부족하지. 예. 그래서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고 요놈이 의미하는 게 뭔 줄 알아야 돼. 얘는 뭐다? 얘는 뭐 10분이잖아. 그러니까 1분에 15명씩 늘어났으니까 10분이면 150명이야. 원래 160명 있고, 그래서 10분 안에 끝나려면 160명 더하기 150명, 다시 말하면 310명을 소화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곳에서 1분에 19명이야. 그럼 10분이면 190명이야. 그러니까 한 곳에서는 190명이야. 10분에. 그럼 X곳이면 190X가 되겠지. 예. 그래서 얘 풀면 돼요. 알겠습니까? 저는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62번 지우라고 그랬어요. 62번 지우고, 그 다음에 또 질문이 많은 게, 61번? 61번도, 61번. 61번 보세요. 자, 61번. 자, 61번 보겠습니다.
61번은 자, 이런 문제도 순환소수에서 살짝 난이도 있게 나온다고 그랬죠. X는 분모가 56이고 분자가 정수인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다. 아, X라는 거는 분모가 56이고, 그러니까 X는 이런 꼴이죠. 분모가 56이고 분자가 정수니까 n이라고 하자고. 이때 n은 뭐다? 정수. 즉 x는 이런 꼴이야. 56분의 n 이런 꼴이에요. 그런데 이 x가 뭐다? 8분의 1과 7분의 3 사이야. 그럼 요 놈을 이제 대입하면 8분의 1과 7분의 3 사이입니다. 뭐가? 56분의 n이라는 숫자가. 근데 이 x는 또 순환소수가 돼야 돼. 오케이. 그럼 순환소수가 되면 분모에 2, 5 말고 나머지 숫자가 있어야 되겠지. 자, 그럼 여기에서 일단 56으로 통분해 볼까? 다 50, 이거는 56분의 7, 즉 56분의 n, 즉 56분의 24. 그럼 여기에서 분자가 n이잖아. 이 n이라는 숫자는 분모가 지금 다 똑같죠. 56, 56, 56 똑같으니까 이때 이 n이라는 숫자는 7과 24 사이의 숫자가 돼야 되죠. 이거를 이제 끄집어내야 되겠지. n이라는 숫자는 7과 24 사이인데 얘가 순환소수가 돼야 돼. 그러면 요놈 56을 2, 2, 4, 2, 8에 16, 2, 14, 2, 7이니까 x는 지금 2의 세제곱 곱하기 7 분의 n 이런 꼴이에요. N 이런 꼴입니다. 자, 그러면 요 n은 뭐부터 출발하냐? 8부터지. 맞죠? 그럼 8 대입해봐. 8 대입하면 돼, 안 돼? 되지? 분모에 7이 살아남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 중간에 21이라는 숫자가 있잖아. 21은 안 되죠. 21이면 7이 약분돼 보니까 안 돼. 이렇게 다 따져줘야 돼. 대입해서. 알겠지? 그 다음에 자, 60번. 60번은 이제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죠? 60번은 다 뭐야? 3, 9, 27이니까 다 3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이런 건 몇 자리 수인 거는 이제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56번 보세요. 자, 56번 같은 경우는 56번 같은 거는 길을 제외한 땅의 넓이로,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폭이 3이야. 폭이 3이란 말은 이 길이가 3이란 말이지. 자, 요 놈을 이렇게 해보자고. 여기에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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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면, 자, 요 부분 있지. 이 부분을 위로 몰아. 이렇게 위로 몰면 이렇게 되겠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그냥 위로 몰았어. 됐냐? 그럼 이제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 옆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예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 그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나머지가 뭐가 됩니까? 나머지가 바로 이 색칠한 부분만 남겠지. 그러면 지금 이 폭이 3이란 말이야. 이게 3이야. 그럼 여기가 3a 빼기 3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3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5a 플러스 1에서 3 빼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길이가 5a 빼기 2가 되겠죠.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하면 돼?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5a 빼기 2 곱하기 3a 빼기 3. 얘를 이제 전개하면 된단 말이야. 이거 전개하는 거 배웠냐? 안 배웠나? 자, 5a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전개하고 2가 이렇게 한번, 이거 배웠어 안 배웠어? 안 배웠어 이거? 패스 그럼. 안 배웠으면 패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내가 다 풀어준 것 같은데? 어? 그 다음에 50번 때 53번 했고 56번 했고 51번? 51번? 자, 51번 보세요. 51번. 51번은 K는 150 이하의 자연수고 요게 유한소수야. 오케이. 그 유한소수니까 분모가, 자, 일단 소인수분 하면은요. 2의 제곱 곱하기 11분의 K입니다. 자, 유한소수니까 이 11 사라져야 되잖아. 됐냐? 이 11 사라져야 돼. 그럼 일단 이 K는 뭐야? 11의 배수가 돼야 되잖아. 그지? 예. 근데 여기서 정수가 아닌 유한소수라고 했어. 자, 그러면 K가 11의 배수니까 11, 22, 33, 44, 55 쭉 가서 어디까지? 11, 11, 11, 110도 있고, 그 다음 이 110은 11 곱하기 10이야. 11 곱하기 11은 121입니다. 딱 여기까지네. 아니? 그러면 11 곱하기 12가 얼마야? 3, 2, 2, 1, 뭐야? 2, 2, 1, 1, 2, 132. 132. 그 다음 또 11 더하면 143. 여기까지지. 자, 이 중에서 44는 안 되죠. 어? 44가 돼버리면 정수가 돼버리니까 이런 거 다 빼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65번. 자, 65번. 자, 65번. 1인당 1,000원이야. 버스 요금은. 근데 택시는 2km, 이거 한 것 같은데. 2km까지는 1,600원 받고, 그 다음에 200m당 200원씩 올라요. 몇 미터 이내, 이거 앞에서 아마 한 것 같은데. 자, 몇 미터, 3명이 택시를 타는 것이 유리하려면 출발점에서 몇 미터 떨어져야 되냐? 오케이. 그러면, 자, 3명이야. 3명이면 버스를 타면 그냥 얼마? 3,000원이야, 3,000원. 3,000원. 이거는 그냥 3명이 버스 탄 겁니다. 자, 택시를 타는 게 유리하려면 버스 요금이 더 커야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런데 이제 3명이 택시를 타는 거야. 자, 그런데 2km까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출발점에서 여기가 출발점이고 나는 xkm를 간다고 했어요. xkm, x를 X 미터, 그러니까 미터, 그러니까 이게 미터지. 여기는 킬로미터야. 그러니까 2000m, 2000m 갈 때 1600원이잖아. 2000m 갈 때 1600원이잖아요. 그 다음에 2000m를 초과하면, 그러니까 이 단위 때문에 짜증나. 2000m를 초과하면 200m당 200원씩 오른다. 나는 몇 미터를 가야 되냐? 그럼 X미터를 간다고 해봐. X미터를 가면은요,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000m라고 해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1600원을 받지. 그 다음 남은 거리가 얼마? 요 거리가 X 빼기 2000m지. 그러니까 됐냐? 그러면 일단 여기는 택시는 1600원을 받고 이 거리 간 비용을 이제 여기에 적어야 되겠지.
맞죠? 그런데 200m당 200, 여기를 어떻게 표현해야 돼? 200m당 200원씩 오른다. 그럼 이거네. 잘 봐. 지금 남은 거리가 x 빼기 2000m가 나왔는데 잘 보세요. 200m당 200원이 오르면 x 빼기 2000m는 얼마가 오르냐? 비례식을 이용하면 돼. 알겠어요? 다시. 200m에 200원이면 x 빼기 2000m는 얼마냐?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비례식을 세우면 이렇게 이렇게 곱합니다. 그럼 이렇게 곱하면 200 곱하기 네모가 200 곱하기 x 빼기 2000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200, 200 약분하면 네모가 x 빼기 2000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x, x 빼기 2000원이 되는 거지. 이 부등식을 푸시면 돼요. 알겠냐? 비례식 세운 거 봤어? 자, 남은 거리가 지금 x 빼기 2000이야. 근데 200m당 200원이니까 x 빼기 200은 네모다. 이 네모가 여기 낼 돈이다 이 말이지. 알겠죠? 비례식으로 세우면 좀 쉽겠다. 200m당 200원이니까 x 빼기 2000m는 얼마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이용하면 200이 약분돼 버리니까 네모는 그냥 요게 돈이야. 요게 돈. 이 돈. 그 다음에 2000m까지 무조건 1600원이니까. 알겠지? 자. 그 다음에 64번도 패스 일단. 자, 64번 패스. 그 다음에 자, 이제 여기까지만 이제 저는 할게요. 내가 너무, 너무 다 풀어준다. 나머지는 이제 해. 알겠어? 자, 시작. 빨리 해봐, 이제.